가위바위보. 1, 2, 3, 4, 5, 6, 하기 전에 우리 팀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과기대 교내 댄스 동아리 DAP라고 합니다.
I just gotta get it, watch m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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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 just gotta get it, watch me go, go, go.
Đâu trường mình có tiktoker họ nó nhảy cho mà lo gì, cần gì phải ăn quý vậy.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헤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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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자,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아주 짧게 한 10분 정도 우리보다 먼저 졸업한 선배님이 오셔가지고 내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졸업 후에 어떻게, 우리 선배님입니다. 자, 요즘 어떻게 좀 지내고 계셨나요? 요즘?
저 2월 달에 졸업하고 지금 안산시 SIT.
상품권 10만 원, 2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화이트 팀도
와, 야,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